가, 갸, 거, 겨, 고, 교, 구, 규, 그, 기, 나, 냐, 너, 녀, 노, 뇨, 누, 뉴, 느, 니, 다, 갸, 더, 뎌, 도, 듈, 두, 듀, 드, 디, 라, 랴, 러, 려, 로, 료, 루, 류, 르, 리, 마, 냐, 머, 며, 모, 묘, 무, 뮤, 므, 미, 바, 뱌, 버, 벼, 보, 벼, 부, 뷰, 브, 비, 사, 샤, 서, 셔, 소, 효, 수, 휴, 스, 시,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, 자, 갸, 저, 겨, 조, 교, 주, 규, 즈, 지, 차, 캬, 처, 혀, 초, 쿄, 추, 츄, 츠, 치, 카, 캬, 커, 켜, 코, 쿄, 쿠, 큐, 크, 키, 타, 캬, 터, 켜, 토, 쿄, 투, 큐, 트, 티, 파, 캬, 퍼, 펴, 포, 표, 푸, 퓨, 프, 피, 하, 햐, 허, 혀, 호, 효, 후, 휴, 흐, 히.
캬, 그, 겨, 그, 교, 괴, 규, 게, 과, 괴, 궈, 게, 냐, 뇌, 녀, 뉘, 뇨, 뇌, 뉴, 녜, 놔, 뇌, 노, 녜, 갸, 되, 뎌, 뒤, 듀, 되, 듀, 디에, 놔, 되, 둬, 디에, 랴, 르, 려, 류, 료, 뢰, 류, 리에, 랴, 뢰, 뤄, 리에, 먀, 묘, 며, 뮤, 묘, 뇌, 뮤, 묄, 뭍, 뇌, 머, 묄, 뱌, 브, 벼, 뷔, 뷰, 뵈, 뷰, 비에, 봐, 뵈, 버, 비에, 샤, 쇠, 셔, 쉬, 쇼, 쇠, 슈, 셰, 쏴, 쇠, 서, 셰, 야, 으, 여, 으, 요, 외, 유, 예, 와, 외, 워, 예, 자, 죄, 저, 쥐, 조, 죄, 주, 제, 좌, 죄, 조, 제, 차, 최, 처, 취, 초, 최, 추, 채, 촤, 최, 처, 채. 캬, 쾌, 켜, 퀴, 쿄, 쾌, 큐, 캐, 콰, 쾌, 쿼, 캐. 틔, 퇴, 튀어, 튀, 톳, 퇴, 튜, 태, 톰, 퇴, 토, 태. 펴, 표, 펴, 피, 표, 폐, 퓨, 피에, 파, 폐, 퍼, 피에. 햐, 회, 혀, 휘, 효, 회, 휴, 혜, 화, 회, 허, 혜.